박형덕 동두천시장이 2023년 중점 사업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올해 동두천시의 제1과제는 인구 유입인데요. 이를 위해 GTX-C 노선 연장 등 광역 교통망을 확충하고 국가산업단지를 확대해 청년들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데 집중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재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박형덕 동두천시장이 밝힌 2023년 핵심 과제는 인구 유입입니다. 인구 감소 문제를 해결해야만 지역의 미래를 꿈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구가 감소되면 도시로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기 때문에 인구를 어떻게 증가를 시키고 이제 유출을 막을 수 있는 거냐, 이게 지금 우리 공직자분들하고 지금 가장 많이 지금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인구 유입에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광역 교통망 확충. 박형덕 시장은 GTX-C 노선 동두천 연장 추진을 2023년 주요 핵심 사업으로 꼽았습니다. 이를 위해 국토교통부 등 관계부처의 동향을 파악하는 한편 GTX-C 동두천 연장에 대한 세부적인 기술 검토를 우선 추진할 방침입니다. 여기에 동두천 국가산업단지를 확대 조성해 청년 일자리 창출 등 미래 먹거리를 구축하는 데에도 집중할 계획입니다. 의료 인프라 확충을 위해 제생병원 개원도 추진합니다. 1995년 착공했지만 의료재단 내부 사정으로 개원은 기약 없이 미뤄지고 있는 상황. 박형덕 시장은 올해 제생병원 개원은 물론 나아가 대진대 의대 설립에도 힘을 쏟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 공약이기도 하지만 김동연 지사도 공약을 내세웠기 때문에 이거는 특히 의료 취약적인 우리 동두천뿐만 아니라 한수 이북을 위해서라도 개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중점 과제로 삼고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박형덕 동두천시장은 시민들이 빠르게 체감할 수 있도록 정책을 추진하겠다며 올해를 시민 행복의 결실을 맺는 변화의 원년으로 삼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재필입니다.